하나, 둘, 셋. 다른 걸로. 자, 오늘의 주제가 모이자, 떠들자, 꿈꾸자입니다. 제가 모이자 하면 떠들자, 꿈꾸자는 같이입니다. 시작. 모이자, 떠들자, 꿈꾸자.
저는 어, 소개받은 대로 인디스쿨 제육 기 대표 운영자고요. 어, 전 화성 월문초등학교 교사이고 현재는 어, 인디스쿨 엠피오 활동가로 어, 전직을 해서 그래서 제이의 어, educator로 어, 삶을 살고 있습니다. 인디스쿨은 이천일 년부터 오픈했습니다. 여기 이영근 선생님도 같이 해주셨고 정유진 선생님도 함께하고 계십니다. 어, 이때 교실의 벽을 허물고 이제 전국을 네트워크로 연결하는 시도가 시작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천일 년부터 지금까지 이어오면서 이렇게 일이 커질 줄은 솔직히 몰랐습니다. 이때 대두쌤이 만드셔서 그냥 호스팅 하나로 만들었는데 아, 일이 점점 커져서 지금 걷잡을 수 없는 상태가 됐습니다. 그래서 어, 합정역, 서울 합정역에 이런 공간도 마련했습니다. 아이들의 행복을 위해 함께 성장하는 교사라는 모토로 인디스쿨은 어, 운영되고 있습니다. 어, 선생님들의 우리 커뮤니티이기 때문에 공감하는 마음이 가장 크고, 그리고 정보를 공유하고 자료를 나누는 그런 심플한 목적으로 어, 운영이 되고 있고요. 회원 수는 작년 기준으로 한 십사만 명, 인증 회원입니다. 정회원 인증받은. 그리고 가입 회원은 이십이만 정도 되는데요. 다 유령 회원이 되겠죠. 하루에 오만 명 정도가 접속을 하십니다. 어, 요번에 새로 인증체계가 바뀌면서 어, 더 안전한 공간을 만들고 있는데 십만, 반년도 안 됐는데 벌써 십만 명 선생님께서 인증을 마치셨어요. 그리고 또 오만 명 이상 접속하고 계시니까 뭐 어마어마한 플랫폼이 된 거죠. 비영리 단체고 회비 안 받고 가입비 안 받고 자발적으로 내주시는 분들만 내주시면 됩니다. 한 어마어마한 수가 내주고 계세요. 이 퍼센트 정도? 지금 여기 이렇게 주위를 둘러보세요. <laughs> 인디스쿨은 정부 지원금 없고 또 어떤 기업의 후원 없고 자발적으로 선생님들이 내주시는 후원금으로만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제가 관두고 나서 <laughs> 비영리 단체들하고 많은 협력 관계를 맺고 있습니다. 거기서 이 얘기를 해주면 도대체 어떻게 그렇게 하고 있느냐, 우리도 한번 해보자. 정부 지원이 끊기면 망하는 비영리 단체들도 많이 있고 하기 때문에 우리의 시스템이나 이런 것들을 상당히 부러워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자꾸 좋은 얘기를, 대표기 때문에 자꾸 이렇게 좋은 얘기를 많이 합니다.
인디스쿨은 어, 자료 공유가 이제 가장 많이 이용하고 계시죠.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점은 쓰시려고 만든 것을 공유하신다는 거예요. 일반 기업은 쓰라고 공유하는 거죠. 이거 만들었으니 쓰세요. 하지만 우리는 내가 쓰려고 만든 거 그냥 올립니다. 퀄리티는 떨어지더라도, 만듦새는 떨어지더라도 수업에 있어서 의미는 상당히 강력한 의미를 갖게 됩니다. 요거를 잘 모르더라고요. 요거를 잘 몰라요. 그리고 속풀이, 뭐 안전한 공간이죠. 우리가 회원 인증제도를 통해서 안전한 공간이라 마음껏 속풀이도 하시고 편하게 이야기하시고 묻고 답하시면서 어, 이렇게 의미를 갖춰 나가고 있습니다. 인디스쿨을 만들어가는 가치라고 한다면 누적된 기록입니다. 이제 샵을 붙였으니까 뭔가 좀 특이한 것이 나올 건데 누적된 기록입니다. 이게 우리가 스토리지가 이제 꽉 차가지고 이제 더 이상 담을 수가 없는 상태가 됐을 때 정유진 선생님께서 어, 삼 기 대표 운영자 하실 때 통장을 탈탈 털어서 스토리지를 장만했습니다. 한 사천만 원 정도 스토리지 하나가. 이게 일반 하드가 아니에요. 이게 수, 수만 명이 동시에 파일을 접속한다는 게 어마어마하게 큰 문제이기 때문에 탈탈 털어서 그지가 한번 됐었습니다. 그러면서 지켜낸 것은 아, 오래된 자료를 유지하자. 그래서 우리는 누적된 기록 이천일 년부터 지금까지 가지고 있습니다. 누적된 기록이라는 것이 어떤 의미를 가지게 될지 뒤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앞서 민주적인 학급 경영, 또 여러 가지 리더십에 대한 재해석 이런 것을 통해서 우리가 혁신을 실천하고 계십니다. 교육에 있어서. 혁신학교, 교육혁신 이런 것들이 우리 교육의 키워드가 되고 있는데 우리가 생각할 때 뭐 딱 혁신하면 뭐 새롭다, 변화를 의미한다, 뭐 창조적인 무엇인가 이렇게 생각하시죠. 혁신이란 얘기가 나오게 되는 상황은 기업이나 우리나 마찬가지지만 흥했을 때 조금 더 흥할 다음 단계를 노리거나 망해갈 때 재기의 기회를 노리거나 이때 혁신이란 말을 꺼내듭니다. 자, 우리는 지금 어떤 상태인가요? 우리 교육은. 자, 대나무의 마디를 한번 보시죠. 대나무의 마디. 눈 편하게 이렇게 한번 보시라고 사진 하나 넣습니다. 어, 우리가 혁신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저는 시스템 엔지니어이기 때문에 심플한 걸 되게 좋아합니다. 복잡하고 많은 가치들 별로 안 좋아해요. 심플하게 혁신이란 당연히 해야 될 것을 하는 겁니다. 대나무가 마디를 다음 두 번째 마디로 성장할 때 당연히 자라야 되는 대나무의 성질을 그대로 가져가는 것이지 갑자기 옆에 소나무로 날아간다거나 이런 일은 없습니다. 되게 망해가는 기업이 혁신할 때 그러다 망하죠. 이 제품이 안 팔리니까 새 제품으로 노립니다. 망하는 겁니다. 마, 망해갈 때는 더 오히려 해야 할 것, 우리가 하, 당연히 했는데 놓치고 있는 것은 무엇인가, 이거를 고민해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럼 우리가 당연히 해야 될 것은 뭐가 있겠습니까? 우리의 본질은 뭐냐? 해야 할 일을 한다는 것, 본질의 바탕을 둔다는 건데, 이거는 어 이제 유명한 전화죠, 스마트폰. 음. 이 전화기의 본질은 소통입니다. 더 나은 소통을 위해 개발을 한 거죠, 전화기를. 그럼 교육에서 본질은 무엇이냐? 우리와 아이들의 무엇이 본질이냐? 어, 행복이 아닐까 생각을 해봅니다. 어, 선생님들, 혁신에 대해 우리가 많은 이야기를 나누고 학교에서 혁신, 교육 혁신을 실천하고 계시면서 행복하십니까? 행복하세요? 네. 만족하시는 거 아닐까요? 가정 파괴, <laughs> 야근, 건강 악화 이런 것들 어, 부작용이 많이 있다고 알고 있습니다. 예. 행복하십니까? 라는 질문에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우리가 놓치고 있는 것은 무엇일까? 해야 할 것은 무엇일까라는 것을 인디스쿨을 통해서 두 가지 키워드를 살펴봤습니다. 기록과 공유입니다. 교육 혁신, 기록 공유 이렇게 나오면 다음 답이 떠오르지 않으세요? 무엇일까 감 잡히시죠? 우리가 기록하고 있습니까? 선생님들? 학교 혁신이든 뭐든 기록하고 계세요? 기록하고 계시죠? 네. 기록 잘 하고 계십니다. 회의록이며 뭐며 기록 잘 하고 계세요. 그러면 그 결과물은 어디에 있습니까? 우리가 기록을 할 때 어떤 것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고 기록을 합니까? 남아있는 것을 살펴봤을 때 생각해보세요. 우리 학교 웹사이트, 우리 학교 뭐 자료실, 교, 교감선생님 컴퓨터, 실무사님 컴퓨터에 남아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이 중에 결과물이죠. 그 중간 과정은 내 컴퓨터 안에 있다가 사라집니다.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아요. 기록이 바로 역사입니다. 그죠? 그리고 우리 후대들에게 정보를 제공하는 큰 자료입니다. 그리고 출발점을 높이는 어마어마한 자료예요. 맨날 밑바닥부터 파시죠. 삼월부터 파잖아, 다시. 처음부터 재구성, 처음부터 시작. 과정이 있었다면 우리는 출발점이 높아져 있는 상태일 겁니다. 아까 앞에서 해야 할 것을 해야 한다, 이것이라 이것의 말이 나온 것이 미국의 유명한 소프트웨어 회사의 혁신 키워드였습니다. 거기서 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한 것, 우리가 더 나은 회사로 발전하기 위해서 무엇을 해야 되겠느냐? 문서화였습니다. 문서화. 개발을 열심히 하다 보니까 문서를 안 남겼어요. 그랬더니 출발점이 점점 낮아지는 거예요. 신규들이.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새로운 사람이 우리 학교로 들어오면 그 사람에게 보여줄 문서가 있습니까? 학교에? 매뉴얼? 학교 계획서? 누적된 자료? 과정? 기록? 없죠. 맨 땅에서, 맨 땅에서 시작해야 됩니다. 이게 기록의 의미입니다.
놓치고 있는 것, 우리가 하고 있지 않은 것. 그 다음에 책임의식을 갖게 합니다. 기록이 남아있으니까, 계속 남아있으니까, 내가 남긴 기록이 남아있기 때문에 기록을 함부로 할 수 없기 때문에 책임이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좀 더 생각하게 되고, 그 다음에 문제 해결이라는 것은 빵에서 시작하는 게 아니라 데니스 홍 교수님도 말씀하셨지만 창의의 시작은 모방이든 무언가 씨앗이 있어야 됩니다. 그것이 바로 기록이라는 거죠. 이렇게 돼야 됩니다. 동기와 과정이 학교의 기록으로 남아있어야 됩니다. 어느 한 곳에. 그것이 스토리텔링 할 수 있는 무언가가 되는 거예요. 그 스토리텔링을 할 수 있는 사람을 우리는 베테랑이라고 부릅니다. 지금 선생님들이 가지고 계신 나는 예전에 이렇게 했어 기록을 보여주면서 이렇게 했어 와 난 예전에 이렇게 했어 그냥 말로만이요, 말로만과 분명히 차이가 있겠죠. 내가 한 것이 아닐 수도 있어요. 그죠? 스토리를 텔링 하다 보면. 스토리텔링은 공유와 어, 일반화로 이어집니다. 우리 공유에 대해 말씀해 보겠습니다. 선생님들 가지고 계신 자료, 학교에 있는 것 얼마나 잘 공유하고 계시는지 한번 생각해 보면 어떨까요? 선생님들이 만들고 계신 자료, 학교에서 만든 생산된 자료, 기, 기록, 조금 전에 교, 학교 교실 건물을 지은 그 내용들 우리가 알고 있었나요? 그게 공유되었거나 했으면 미리 보고 와서 선생님 제가 봤던 그겁니다. 더 큰 박수를 받으실 수도 있었을지 모르겠습니다. 우리가 되게 비공개하고 있죠. 우리 학교에서 만든 혁신학교 교육과정 자료 이런 것들은 연구부장님이나 가지고 계시고 필요하면 이메일로 몰래 또 아니면 명령에 의해서 어딘가로 올리죠. 그리고 사라집니다. 학교 홈페이지에 올리시는 분도 계시죠. 하지만 부분, 아까 말한 결과물만 올라오는 거죠. 그 다음에 이런 데 올리는 것, 완전 공개하는 것은 더더더더 정제된 보고서 하나, 계획서 하나, 딸랑 이렇게 올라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 과정이나 이런 것들은 공유되지 않고 있습니다. 어, 기록은 공유가 돼야 그 가치가 완성이 됩니다. 그 다음 두 번째, 끊임없이 과정이 공유되면 그것을 우리는 일반화라고 부릅니다. 누구든 기록의 역사를 언제든 접속할 수 있고 검토할 수 있고 볼 수 있으면 교육청에서 일반화합시다라는 말을 꺼낼 필요가 없어요. 저절로 일반화됩니다. 내가 교육, 교감 선생님이든 학교 뭐 선생님들이 알고 싶으면 그 학교의 과정을 쭉 훑어보면 그게 일반화입니다. 교육청에서 일반화하기 위해서 강사를 초청해서 모아놓고 강의하고 이건 일반화라고 볼 수 없는 거죠. 공유는 그런 의미를, 아주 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자발적인 공유 문화. 이게 관주도의 공유 문화의 맹점이죠. 자발적, 자발성이 없기 때문에 어, 굳이 그렇게. 근데 인디스쿨은 반대로 자발적으로 그냥 올리시는 거잖아요. 자발적으로. 그 파장이 어떤 결과로 이루어지고 있는지는 제가 대표로 있는 인디스쿨의 모습이, 지금의 모습일 수, 모습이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또한 신뢰할 수 있는 공간이 필요합니다. 망해서 열심히 모아서 공유했는데 망해서 사라지면 신뢰가 없죠. 그러면 아무도 공유할 마음이 없을 거예요.
그래서 인디스쿨은 망하지 않게 우리 기술팀이 열심히 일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이렇게 바뀌어야 됩니다. 완전한 공개로 바뀌어야 되고, 그래야 다 같이 성장하고 발전하는 거죠. 부분 공개라도 된다면 학교 도서관의 의미를 우리가 재해석해봐야 됩니다. 학교 도서관은 아이들에게 책을 빌려주는 공간이기도 하지만 자료를 관리할 수 있는 아주 유능한 사람이 그 자리에 앉아 있는 거예요. 그분에게 어떤 역할을 줘야 할지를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 됩니다. 그래서 교사와 학생, 학교만의 기록과 공유를 토대로 풍토와 전통이 만들어져야 돼요. 이 학교는 이런 전통이 만들어져야 됩니다. 역사가. 아이들에게도 그 역사를 가르쳐야 되고 반복해서 발전시켜 나가야 그것이 이제 문화라고 만들어지는 거죠. 제가 여기서 전통의 부재가 리더십의 오류를 만들어낸다고 적은 부분인데 여기에 별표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학교에 전통이 없기 때문에 어떤 분이 리더로 오셨을 때 마음껏 하실 수 있는 거예요. 그 학교에 전통이 있다면 오셔서 어떻게 하셔야 되냐, 그 전통을 어떻게 살릴 것인가를 고민하시겠죠. 이것이 우리가 해야 될 것, 해야 되지만 하고 있지 못한 것, 당연히 해야 될 것을 놓치고 있어서 뒤에 이어지는 민주주의적 뭐 다 발생되는 거라고 생각해 볼 수도 있겠다. 그래서 준비된 인디스쿨이 있습니다. 자, 사시죠. 그래서 오늘 기록과 공유에 대한 어, 키워드를 토대로 선생님들께 문화를 혁신하는 그런 제안을 해봤습니다. 우선 학교의 전통을 기록을 통해 세우고 빠르고 편한 기록 방법을 만드셔야 돼요. 언제까지 회의록을 손으로 치고 있겠습니까? 이게 안 되죠. 마인드맵을 회의록으로 만든다거나 편한 방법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 다음에 기록의 표준화, 분류 기준, 우리 학교에 맞는 분류 기준을 만들거나 지역 단위로 우리 지역에 맞는 분류 기준을 만들어서 똑같은 기준으로 도서관에 정리를 하고 기록을 하는 거죠. 그리고 열람이 쉽도록 디지털화하고 뭐 사진 막 붙여서 멋지게 자, 꾸몄으면 하나하나 하나하나 다 디지털로 사진을 찍어서 학교에 저장을 해놔야 돼요. 그게 미국 애들은 그거 다 이렇게 영화 보시면 이렇게 필름 이렇게 이렇게 돌려가면서 이렇게 들여다보고 이렇게 이렇게 하시, 그게 이제 그네들의 선진국이 된, 강대국이 된 기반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공유 또한 우리가 의식을 변화해야 됩니다. 공유하거나 문서를 만들기 싫어하거나 공유하기 싫어하는 사람은 두 가지 타입으로 볼 수 있겠다. 첫째는 내 것에 대한 집착, 욕심. 그 다음 두 번째는 빠른 결과를 원하는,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어떤 둘 다 가지고 계신 분도 계시고 우리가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고 있을 거예요. 분명히 기록이 부족한 학교는. 빠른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 문서는 뒤로 밀어두는 거죠.
우리 학교만의 무언가 이렇게 안 됩니다. 그 다음 교육 과정 전체를 공유하는 방법 하는 것들, 그 다음에 학교 도서관을 통한 기록 보관을 통해서 문화라는 것을 한번 만들어 나가야 되지 않을까. 그래서 인디스쿨에 모아야 되지 않겠느냐. 인디스쿨에 모으면 안 날아가요. 그리고 언제든 하시면 많이 쌓이면 저희가 분석을 합니다. 아, 이거 만들어서 분류해야 되겠어. 그럼 작업을 합니다. 얼마든지 해드립니다. 자, 인디스쿨. 음. 그래서 오늘 어, 새로운 educator가 된 시스템 엔지니어의 관점에서, 기록과 공유의 관점에서 선생님들께 더 나은 교육, 혁신을 위한 키워드를 제안해 봤습니다. 한번 돌아가셔서 어, 검토해 보시고 인디스쿨에서 우리 모두 만나봅시다. 감사합니다.